장동혁 당대표가 심각한 위기라고 소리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고 대한민국은 지금 가장 위험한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백 년간 쌓아온 자유와 번영이 백 일 만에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폐허가 되고 있습니다. 찬란한 불빛이 꺼지고 인민 독재의 암흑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지금 다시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이 위대한 국민을 다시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우리가 위기에 있다고 보십니까? 댓글 남겨주세요.